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청도군 이서면 팔조령터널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한 계곡옆 세컨하우스 주말농장용 토지입니다. 총 토지 면적 백칠십이 평에 팔천만 원 중반대의 금액으로 일억 이하 저렴한 주말주택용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좋습니다. 진입로 포장이 완비되어 있으며 마을과 떨어진 곳에 있어 외딴 곳에 조용하게 휴식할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 좋습니다. 도로를 따라 옆으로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지인끼리 절반씩 나눠 함께 사용하실 수도 있으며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어 주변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현재 감나무가 심어져 있어 농취증을 발급받기도 쉽습니다. 수성구까지 삼십 분 이내 거리로 접근성이 좋고 공기 맑은 주말 휴식처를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청도군 이서면 팔조령터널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한 전망 좋고 공기 맑은 주말농장 세컨하우스용 부지입니다. 총 면적 백칠십이 평에 현재 감나무밭이 심어져 있는 것으로 금액이 팔천만 원대로 부담이 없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